오감 만족을 위한 제가 부재료 세 가지를 더 준비했어요.
양배추 오이 절임에 들어갈
어허. 세 가지.
네.
저는 양배추 오이 절임을 만들 때 적양배추를 좀 함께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왜 비트 있잖아요.
아, 맞아요, 맞아. 아, 비트.
네, 비트 같은 거를 좀 빨갛게 만들기도 하거든요.
음. 네.
근데 오늘 임장은 다른 어떤 걸 넣을지 좀 기대가 되네요.
그러게요. 네.
네, 저는 그 식감과 향을 위해서 첫 번째는 깻잎이에요.
네.
아,
깻잎 좋죠?
오, 찬성이야.
찬성이에요. 찬성.
얘가 들어가면 향이 기가 막혀요.
네.
네.
깻잎 좋아.
그리고 딱 얘를 먹으면 한식의 그 냄새가 물씬 납니다.
너무 좋아요. 오.
그래서 깻잎을 15장을 준비했는데요.
네.
이렇게 가지런히 추려 놓으시고 이 끝에 부분은 이렇게 잘라주세요.
네, 그리고
네.
딱 4등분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
오.
오, 오히려.
4등분을 이렇게 해주시고요.
네.
네.
자, 여기다 깻잎을 넣으시고요. 지금 얘가 붙어 있잖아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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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잘 골고루 떨어질 수 있게 여기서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세요.
네.
반드시 깻잎은 이렇게 손질을 해가지고 띄워주셔야 돼요.
네. 분리를 좀. 네.
여기다 또 나중에 양념을 붓게 되면 얘가 딱 붙어서 안
네.
붙어서 맞아, 맞아요.
떨어져요.
아, 맞아, 맞아.
맞아요.
자, 다음은 오이를 제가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
네.
오이를 한번 손질해 볼게요.
네.
네.
네. 오이는 씹는 맛이 있어야 되거든요.
네.
그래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써는 것보다 저는 좀 다른 방법으로 썰 거예요.
네, 제가 궁금한 게 그거였거든요. 보통 이제 절임에 들어가 있는 오이는 그렇게 좀 동글동글하게 썰어져 있잖아요.
네.
근데 아까부터 오감 만족을 굉장히 강조하셨단
네.
네.
말이에요. 그냥 썰진 않으시겠죠?
맞습니다. 잘 보세요.
네.
네.
칼질 못 하시는 분들도 얘는 할 수 있어요. 그냥 어슷하게
네.
어슷하게.
삼각썰기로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.
아, 못난이로.
네, 이렇게.
어서 쓸기.
아, 저러면 더 씹는 식감이 있죠.
네네.
네.
오.
저 정도는 뭐 채연 씨나 저나 뭐
네.
저도 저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썰 수 있지 않을까.
착착착.
언제나 요리는 쉽고 즐겁고 간편하게.
주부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죠.
맞아요.
네. 깻잎이랑 오이만 들어갔는데도 그냥 봄이다. 그냥 봄.